하면서 상대 배우인 안재홍 씨와 함께 혹시 은퇴작이냐라는 이야기가 나왔거든요.
네. 아, 그만큼 모든 걸 쏟아냈다.
어. 네, 근데 오늘 모습과 <laughs> 매력을 보면 아, 은퇴는커녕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가 됩니다.
네.
무대 중앙에서 좌측, 중앙, 오른쪽 순으로 포즈를 부탁을 드릴게요.
그렇습니다.
왼쪽부터 함께 해주실까요? 좋습니다.
아, 또 레드카펫에서는 모델 이솜 씨의 모습이 뿜뿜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오른쪽 끝에 있는 기자님까지.
예.
좋습니다. 네, 하트도 좀 부탁을 드리고요. 우리 시선도 왼쪽 기자님도 함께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고, 역시 모델 출신답게 프로페셔널하게 포즈를 <laughs> 취해주고 계시네요.
네.
눈웃음도 너무 매력적이고요.
저희가 뭐 별다른 포즈 요청을 안 해드려도 알아서 잘 소화를 해 주셨습니다.
좋습니다. 좋습니다. 네, 신비하고 청순하고 러블리한 우리 이솜 씨 만나봤습니다.
네, 여우 주연상 후보에 올라 있는데 오늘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
네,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자, 이어서 글로벌 대세 배우 최우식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.
네, 살인자 이응난감에서 악인 감별 능력을.